자,
자,
이거만 마실래? 뭘 샴페인식이나.
축하해야지. 양태석 껍질 깨고 나왔는데. 껍질 깨고 나와보니 어때? 세상 빛깔이 달라 보이지 않아? 훨씬 아름답지 않아?
모르겠어. 세상이 달라 보이진 않아. 그런데 발목에 매달려 있던 모래주머니가 훨씬 가벼워진 것 같긴 해. 아주 벗어버린 건 아니고 무게가 덜 나가는 것 같다고.
알아들어.
그러면서도 그 전에 이기심이었다. 부모님 형제 위해서는 혼자 감수했어야 했다. 일 저지른 것 같기도 하고.
배짱을 정해 봐. 일단 가족한테서 인정을 받았으니까 집에서는 좀 뻔뻔해져도 돼.
벌써 뻔뻔해져 있어. 아침에 밥 먹으러 내려갔는데 부모님도 동생들도 전혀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대해주는데 안 될 줄 알았는데 나도 그게 되더라고. 인간이라는 게 그게 웃기더라.
야, 괴물인 나도 나 괴물이다 어쩔래. 아주 뻔뻔해 집에서. 누구도 상대 안 해주지만 나 혼자.
미안해.
넌 이해받고 인정받았는데 나는 아니라서?
이해는 아니라고 생각해. 이해 못하는 채로 인정만일 거야. 우리를 어떻게 이해하겠어.
그래.
우리 집 그저 내 자식이 그렇다니까, 내 형제가 그렇다니까, 내 조카가 그렇다니까 시비 생략하고 덮어놓고 받아준 걸 거야.
그게 부럽다고. 상관없는 사람들이 들고 있는 돌이 주먹만 하다면 우리 집은 맷돌 날리잖아. 대놓고 괴물이라 그러고 방문 잠그고 거부하거나 약 먹고 실려가거나.
상처받아서 그러는 거야.
그래. 그걸 더 큰 상처로 갚는 셈이지. 뭐 어쩌겠어. 그렇게 돼버린 거.
설마 돌아가시면 연락 오겠지. 그때도 안 부르면 뭐 또 할 수 없는 거고.
밥 안 줘?
아, 그래. 매운탕 끓였다. 좋은 세상이지 뭐냐. 끓이기만 하면 훌륭한 매운탕도 뚝딱이니. 밥 다 됐고 밑반찬 몇 가지 샀고 디저트 과일 사다 놨고. 이만하면 완벽하지 않아?
완벽해.
어머니 프로시다. 작업 진행하시는 거 보니. 그런데 너 갑자기 왜 그런 거야?
쫓겨나면 여기와 너랑 살려고. 너 어디론가 사라져버릴 것 같아서.
네가 나보다 훨씬 낫다. 난 그거 못했는데.
나 무시했잖아. 소심하다고.
취소. 지금까지 내가 했던 그런 식의 발언 모두 취소. 삭제해.
삼천년 꼭지 돌면 보따리 끼고 서울아 도련님집 찾아 쳐들어가는 거야. 어머니 넌 줄 아셔. 넌 줄 이미 아시면서 좋아하는 사람 있냐고 물으시더라. 있다 그랬어. 그런데 촬영 작업하시자는 거야.
나 어떻게 해야 해?
그건 너까지 받아주신다는 뜻이야. 지금까지처럼 더 해야 할 거 없잖아.
서울 갈 수 없어요, 오빠. 이제 여기 시즌이걸랑요. 바빠요. 펜션에 손님도 많고 우리 엄마 도시락도 많이 만들어야 해요.
도시락 장사까지라뇨? 그 소리 왜 불쾌하게 들리죠? 도시락 장사는 뭐요? 왜요? 아, 나 맘 상했어요. 그만 끊어요. 어장에서 퇴출, 삭제. 웃기고 있어, 지가 뭔데.
일미진중 항시방 티끌 가운데 시방세계에 담겨 있고
선물이라. 야, 봐.
이게 뭐과?
아, 금이주 뭐라. 선물이란 허난. 아, 큰 돈 써서 우습게 보지 말라게. 어이, 이거 진짜라 가짜 아니라.
평생 엉뚱한 것들한테 뜯어먹히고 날몸뚱이로 들어와서는 어이구 이게 웬 떡이냐 그럴 줄 압디가? 이걸로 평생 계산 끝내게 마시?
그런 게 아니라 내 평생 당신한테 폐물 하나 못 해준 게 그래서 미안한 생각이 들어서 경엔 사서.
곧 세상 하지코겠구먼. 미안한 생각도 할 줄 아는 걸 보남.
경마랑 이 성의로 받아줘게. 응?
누런 금붙이를 누가 헙디가 지금 세상에.
아이, 돈같이 확실한 건 금빼기는 어서. 금값 많이 올라선 게. 이 중국 사람들 금 좋아하더라. 금으로 도배도 하고 변기도 금으로 만들어 앉혔더라. <laughs> 쪽정 비녀 꽂아 목걸이도 하고 반지도 끼고. 고맙다는 소리는 안 해도 돼요. <laughs> 에이, 에이,
일미진중
폐물 싫다는 사람 처음 봤죠?
연적시.
늦겐 확실히 늙었어. 로션 안 발라주면 버석거려.
젊은 날보다야 늙었지 그럼.
그래도 아직 젊어. 그래주면 안 되냐?
어머니보다는 젊어.
어우 어우.
할 얘기 있는데. 어?
뭐가 또 남았는데 더 이상 충격받고 싶지 않아.
그런 거 아니야.
그럼 얘기해.
태섭이 말이야. 애인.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.
응.
안 놀래?
경수 아니야?
알고 있었어?
아, 내가 그렇게 무지랭이야.
너무 깔봤네. 나는 걔 좋아. 당신은?
우리 애놈이 좋아하는 놈이니 무조건 좋아야지 뭐.
좋아하는 상대가 있다는 게 없는 편보다 낫잖아?
아들 하나 더 생긴 거지 뭐.
여보, 있지. 당신 재혼 상대로 낙점한 건 다른 거 하나도 안 보고 그냥 당신 성이 양신 거. 그래서 우리 지혜가 성다른 아버지하고 안 살아도 되는 거. 딱 그거 하나가 이유였거든? 솔직히 당신 뭐 볼 거 있었어? 그저 평범한 시청 공무원. 키도 작고 인물도 뭐 그저 그렇고. 그랬잖아.
그래서 뽑힌 거야?
응.
<laughs> 아버지께 처음 진심으로 감사하네.
그런데 살아보니까 살면 살수록 당신이 좋아. <laughs> 그런데 왜 이렇게 더워 갑자기? 아우 더워, 아우 더워.
여보,
어. 왜?
우리 한번 서로 안아주자. 자, 안아줄게.
<laughs> 좋아.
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내 사랑.
<laughs> 간질간질해.
고마워.
이제 내 차례야. 나는 할 말이 없네. 그냥 눈물이 나올라 그러래.
저 좀 잠깐 나가요.
어디?
잠깐요. 아, 여기 택시 한 대 부탁합니다. 아, 여기가요. 택시! 택시! 택시!